십이월 이십이일 정치권의 뜨거운 말말말 강아랑의 정치톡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정치톡, 국회는 도어스테핑 중입니다. 용산 대통령실 출근길 도어스테핑이 멈춘 사이 국회에서 도어스테핑이 수시로 이뤄지고 있습니다. 예산안이 국회에서 표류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여야 원내대표들을 향한 기자들의 질문이 매일매일 쏟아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두 사람은 이렇다 할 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죠. 어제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백봉신사상 시상식에 참여해서 뼈있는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내년에는 어, 다수당 지도부께서 백봉신사상을 대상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수당 지도부가 받는다는 말씀은 다수당이 그만큼 의회를 이 화합과 이 상생으로 이끌어간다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네, 주 원내대표는 다수당 지도부가 의회를 화합과 상생으로 이끌어야 한다고 밝혔는데요. 좀처럼 견해차를 좁히지 못하고 상대방을 향해 공을 떠넘겼던 여야. 김진표 국회의장이 내일 본회의를 열어 예산안을 처리하겠다고 밝히자 여야는 팽팽한 신경전 끝에 잠정 합의를 했습니다. 김진표 의장은 어제 합의를 위해 주호영 원내대표가 나서야 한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주호영 대표님은 타협을 잘 이끌어내는 분입니다. 좀 늦어지긴 했지만 당면한 예산안 협상에 대해서도 어, 주호영 대표님께서 우리 박홍근 대표님과 함께 탁월한 역량을 발휘해 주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당 대표하고 저하고 기본적으로 큰 틀에서 어? 생각을 같이 했으면은 그걸 대통령이 수용을 해야죠.
법정 처리 시한은 물론 지난 구일 정기국회 종료일과 김 의장이 최종 처리 시한으로 정했던 두 차례 기일까지 여야는 이미 네 번의 기회를 놓친 상황이죠. 우여곡절 끝에 잠정 합의된 예산안이 본회의를 통과할 수 있을까요? 자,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정치톡은 대체공휴일 정치 셈법입니다. 정부가 내년부터 부처님 오신 날과 성탄절도 대체공휴일에 포함시키기로 했습니다.
전 국민의 휴식권 보장 차원에서 대체 공휴일 적용 대상에 석가탄신일, 성탄절을 추가하겠습니다.
정부의 대체공휴일 확대 결정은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의 제안에 대한 즉각 화답이었습니다. 지난 이십일이죠. 국민의힘이 대체공휴일 확대를 제안했고 하루 만에 정부가 수용하면서 일사천리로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자, 이에 따라서 내년 공휴일은 기존 십삼 일에서 십사 일로 늘어나게 됐는데요. 대체공휴일 확대 법안은 지난해 유월이었죠. 여당이었던 민주당이 추진해서 그해 팔월 십오일 광복절 때부터 적용이 됐습니다. 휴식이 있는 삶을 보장하고 내수 진작 등을 고려해서 나온 법안이었지만 당시 국민의힘에선 졸속 통과라면서 비판했었습니다.
휴일을 늘리면 경제가 성장할 것이라는 휴일 주도 성장을 주장하고 싶으십니까? 국민의 삶과 경제 현장에 일파만파 충격을 주는 경제법들을 경제적, 사회적 합의나 치밀한 사전 조사 없이 국회에서 무책임하게 처리할 수는 없습니다.
대체 공휴일 확대를 반대했던 국민의힘이 일 년여 만에 백팔십 도 태도를 바꿔서 대체 공휴일 확대 법안에 오히려 적극적으로 나서게 된 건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주 원내대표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대체 공휴일 제도를 도입하고 난 뒤의 효과를 살펴보니 유통이나 여행 또는 외식업계 등에서 내수 진작의 효과도 뚜렷하게 나타나고 국민들이 널, 즐기는 휴식도 훨씬 더 효과가 있는 걸로 평가가 되었습니다.
민주당이 지난해 대체공휴일 확대를 추진했을 당시 오 차 전국민 재난지원금도 함께 논의가 됐었죠. 이를 두고 당시 야당인 국민의힘에선 이듬해 있을 대선과 지방선거를 염두에 둔 집권 여당의 표심 잡기 아니냐는 비판이 나왔었는데요. 공수가 바뀐 올해 대체공휴일 확대를 추진하는 집권 여당의 모습도 표심과 그리 무관해 보이진 않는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대체공휴일 확대 카드가 정부 여당의 지지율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아랑의 정치톡이었습니다.